그래서 이 기술을 좀 쓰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하고 계시는 것 같고, 아, 요새 들어 풍류 즐기네. 자기 할 일, 뭐, 하면은 뭐, 소처럼 해처럼 잘할 거겠고. 아, 또 어떻게 봤을 때는 자기가 직장에 들어가면 그 직장이 조금 안 좋을 거라는 생각까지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얘가 들어와서도 얼마 안 할 거고, 야, 무슨 일을 해도 잘하긴 하겠지만, 여전히 뭐 혼날 부분 많이 혼나고 자기 자존심 많이 썩을 것 같아서 일을 안 하고 있는 게 아닐까라고 다른 사람들도 다 알고 있는 부분이시네요. 뭐 이거 그대로죠. 상황 그대로 나왔잖아, 맞죠? 예, 배나무 밑에서 위에서나 뭐 이렇게 기술이 필요한 거고, 우직한 면도 있으신 분이시고, 뭐 잠도 좀 많이 주무시고 계시는 분이다가 반목 계속 하고 계시고요. 또 풍류 계속 즐기고 계시지만, 또 풍류만 즐기면 안 되잖아요. 일할 때는 일을 해야 되는데 일을 하면 얘가 재수 없는 일이 많이 생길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들을 많이들 하시고 계시네요. 그러면은 시간이 좀 많이 남았으니까 상대방 분이 생각하는 본인에 대해서 알았나요? 안 알았죠. 생김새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상대방 분이 본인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. 상대방 분이 본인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카드가 나왔어요. 아, 참 주변에 좀 아재들이 많다라는 생각? 그리고 이 여자가 왜 검을 뽑아들지 않지라는 생각? 그리고 노래방에 같이 가는 거를 하게 됐을 시에도 이게 좀, 본인에게 이분과 같이 재생의 시간을 가졌을 때 화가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이 본인께서 성격이 어떤지 봐드릴게요. 본인 성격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Queen of Swords예요, Swords. 이런 사람이에요, 성격이. Queen of Swords. 그냥 검을 들고 검을 쓰시는 게 아니라 검을 들고 위협만 하시면서 그냥 들고 있으신 분이신 거예요. 여기 Queen of Swords. 이런 분이시니까 아무리 뭐 노래방 가고 치유해주고 내가 치유해주고 네가 나를 치유해주고 뭐 너가 검을 뭐 빼들고 뭐 주변에 사람들 많고 이래도 어차피 화가 난다라는 거예요.
뭐 황제든 뭐든 늙은 황제든 뭐든 늙은 황제는 화가 나잖아요. 계속 자기의 위치를 건드릴 모든 뭐 왕자라든가 뭐 자기 왕자라도 질투가 나거든요. 여성은 당연히 질투가 많이 나는 거고, 그러다 보니까 이게 카드가 이렇게 나왔어요. 카드가 진짜 이렇게 나왔고 The Lovers 카드도 나오지 않아서 지금 이 노란색 돼지를 골라주신 분도 어떻게 해서 보았을 때는 되게 아리송한 거예요. 아리송한 카드는 안 나왔다, 그쵸? 되게 뭔가를 골라잡고 싶고 이제 계속 재생의 시간과 이제 이 시간을 좀 보내고 싶다라고 뭐 나오는데, 뭐 치유의 힘이 있더라고 하더라도 그리 이 상황이 달라지지, 뽁닥뽁닥한 이 상황이 달라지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그런 리딩이 나온 것 같습니다.